오늘은 낙성대역에 있는 기절초풍 왕순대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여기는 정말 제가 오래전부터 가봐야지 하고 저장만 해놨다가 갑자기 확 땡겨가지고 드디어 다녀오게 된 그런 집입니다. 저는 4시 좀 넘어가지고 애매한 시간에 방문을 했는데 애매한 시간인데도 1층은 만석이라서 2층에서 먹고 왔습니다. 화장실은 1층과 2층 사이에 있고 2층까지 있는 줄은 몰랐는데 2층은 홀이 꽤 넓은 편이더라고요. 와, 에어컨이 빵빵한 게 상당히 쾌적하게 먹고 왔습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이것저것 많은데 저는 궁금하던 순대정식을 시켰고 다대기 안 넣은 맑은 순댓국도 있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차는 그냥 딱 무난하게 나오는데 김치는 중국산이라서 굳이 먹어보지는 않았고 깍두기는 완전히 푹 익기보다는 약간 이글랑말랑하는 그런 느낌의 무 본연의 맛이 살아있는 시원한 깍두기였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근본 포인트가 있었는데 제로 음료가 있었던 게 저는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추가 반찬은 셀프고 음식은 1층에서 승강기로 올려주는 시스템입니다. 먼저 밥이랑 정식에 나오는 순대랑 머릿고기를 주셨는데 와, 순대가 진짜 첫입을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막창 순대인 것도 너무 좋았고 저 안에 들어있는 속이 꽉 찬 재료들 식감의 조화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저는 여기 오면 이건 무조건 먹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리고 초장은 따로 요청하면은 이렇게 갖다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순댓국이 나왔는데 여기는 기본 순댓국을 시키면 이렇게 다대기가 풀린 빨간 스타일로 나오더라고요. 보시다시피 건더기도 실하게 들어있고 무엇보다 근본 있게 찹쌀 순대가 아니라 야채 순대가 큼직하게 들어있는 녹진한 스타일의 순댓국입니다. 먼저 머릿고기는 소금에 찍어서 먹어봤는데 잡내가 거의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국물을 먹어봤는데 아, 여기는 밥이 아니라 진짜 날 잡고 술 먹으러 와야 하는 그런 곳임을 직감했습니다, 제가. 국물이 이렇게 술 땡기게 하는 국물은 또 오랜만이었는데 들깨 뿌려서 먹으니까 두 배로 녹진해져서 감칠맛이 더 살더라고요. 진짜 다음에 날 잡고 오면 그날 좀 위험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큰 기대 없이 막창순대 첫입을 먹어봤는데 와, 진짜 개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왜 기절초풍 왕순대라고 했는지 상호명 이해가 가더라고요. 약간 아껴 먹고 싶은 그런 맛이어서 좀 음미하면서 천천히 먹었고 막창 냄새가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지만 냄새가 거의 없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순대 안에 찹쌀이 들어간 그 식감이 진짜 신의 한 수라고 봅니다, 저는. 약간 먹었는데 당면이랑 같이 입안을 휘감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는 진짜 제대로 다시 먹고 싶네요, 지금도. 산수갑산은 재방문 생각이 저는 전혀 안 들었는데 여기는 진짜 다시 와서 순대만 시켜가지고 술이랑 제대로 먹고 싶습니다. 물론 순댓국도 맛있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순대에 밀려가지고 임팩트를 덜 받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저의 종로 3가 원탑 이경문급으로 이렇게 녹진한 순댓국도 오랜만이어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제가 순대 임팩트에 비해서 얘기를 덜한 것뿐이지 순댓국도 이렇게 싹싹 긁어서 완뚝 갈 정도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동네가 좀 멀어도 찾아갈 만한 식당을 오랜만에 다녀왔다고 생각을 하고 순댓국도 맛있지만 저 막창 순대는 무조건 꼭 같이 드셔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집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